안녕하세요, 위하니에요. 오늘은 자살수단 차단사업 모니터링을 나왔어요. 저희 경남광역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는 동네 약국이나 의원과 협력해서 마음이음 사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우선 마음이음 사업이 뭔지 알아볼까요?
마음이음 사업은 동네 약국 및 의원을 이용하시는 분들 중 우울, 불안, 음주, 자살 등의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적절한 정신건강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정신건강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연계하는 사업입니다. 약국이나 의원 내 비치되어 있는 진단키트를 통해 우울 및 자살 사고에 대한 자신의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출발해볼까요? 출발! 여기 안에 진단키트가 있다고 했는데 찾았다! 약국이나 의원 내에 비치되어 있는 진단키트를 통해 우울 및 자살사고에 대한 자신의 상태를 알 수 있어요. 정신건강에 대한 어려움이나 고민이 있다면 약사나 의사 선생님에게 정신건강복지센터와의 연계에 대한 상담을 받으시는 것도 좋아요.
자살 유족은 자신에게 중요하고 의미 있는 사람을 자살로 잃고 삶의 변화를 겪은 사람을 말합니다. 자살 사건 한 건 발생 시 심각한 영향을 받는 유족 수는 최소 5에서 10명이며 2020년 기준 한 해 발생한 자살 유족 추산치는 최대 13만 명입니다. 일반인 대비 자살 유족은 자살 위험률이 7에서 8배, 우울증은 18배 정도 더 높게 나타납니다. 때문에 2차 자살 사고 방지, 심리정서적 안정, 정서적 지지체계 마련을 위해 자살 유족에 대한 심리지원 서비스가 필요합니다. 경남광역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진행하고 있는 사업은 유족 자조모임, 치료비 지원, 심리부검 등이 있습니다. 유족 자조모임에서는 서로의 이야기를 통해 건강한 애도와 회복에 도움을 주고 있으며 경남 지역 자조모임은 월 1회 낮반, 저녁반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치료비 지원은 정신건강의학과 외래, 입원, 심리검사 비용을 지원하고 있으며 심리부검은 고인의 사망과 관련한 다양한 요인을 분석하여 유족의 애도 과정에 도움을 제공하고 있습니다.